안녕하세요, 보정먹음입니다. 이번 영상은 종급 기억전장 카렌 귀캐흑 삼일구사육 점 영초컷 영상입니다. 장비 세팅은 썸네일에 있고요. 칭호작은 보시는 바와 같이 공격력을 많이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흑카는 회피 스킬을 반드시 꺼주셔야 그 tactic 간의 시공 연장이 되면서 영초 컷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기본 속도입니다. 귀매 무기 스킬, 캐롤 필살기, 흑카 회피, 채찍 분기, 필살기. 이렇게 회피 꺼서 분신 남아있죠. 필살기 들어가고 하나, 둘, 셋 하면은 영초 컷이 됩니다. 자, 일단 기본 속도로 보면은 뭐가 뭔지 모를 수 있죠. 일단 tactic 자체는 굉장히 간단한데 크리리트 소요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럼 영 점 오 배속으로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귀매 앞으로 회피하면서 무기 스킬 바로 써주시고, 끝나자마자 바로 캐롤 교대해서 필살기 써주시고, 끝나자마자 바로 흑카 교대, 회피, 채찍으로 바꿔주시고, 채찍 분기 쓰는 동안 인형 스킬 써주시고, 무기 스킬 쓰면서 에스피 요건 갖춰주시고, 피-, 흑카 필살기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흑카의 모든 스킬은 다 크리가 터져야 됩니다. 그래서 필살기, 그리고 내려 찍는 거 하나 둘 셋 할 때 분신도 폭발하면서 크리티컬 딜, 그리고 하나 둘 셋 찍으면서 마무리로 컷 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폰으로 했는데요. 폰으로 했을 때 이제 왼손은 귀매랑 캐롤 때는 열두 시 방향으로 유지해주면서 그 무기 스킬이나 필살기를 빨리 써줍니다. 그리고 흑카가 나오서부터는 그 왼손으로 먼저 흑카 회피를 누르고 오른손으로 B 두 번 누르면서 채찍으로 바꾸고요. 그리고 채찍 분기 꾹 누를 때 왼손으로 인형을 누르면서 어, 그 tactic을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손 플레이로 영초 컷을 달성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이상 보정먹음이었습니다.